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리아티비입니다. 오늘은 처제가 갑자기 한국어 책자를 사달라고 하네요. 한국어를 공부를 하고 싶다고. 그전에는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제가 한국 사람이라도 그냥 처제 생각에 자기 언니가 한국 사람하고 결혼했구나, 외국 사람하고 결혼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지, 그 외에는 별다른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은 넷플릭스 통해서 한국 드라마도 많이 보고 케이팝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저희 처제를 많이 이뻐라 하세요. 그래서 그거에 보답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싶다고 하네요. 이왕 필리핀 서점에 온 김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필리핀 초등학교 산수책도 하나 사볼게요. 와, 저희가 서점을 다 뒤졌는데 초등학교 산수책이 없어요. 딱 두 권 있어요. 그래서 한 권을 샀는데 이거는 학년이 구별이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다 보는 책인 것 같아요. 필리핀 사람들은 구구단을 잘 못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문제집을 보니까 문제집 자체가 계산기를 써서 문제를 풀어라 이렇게 문제가 되어 있더라고요. 초등학교 수업 시간에도 계산기로 문제를 푸나요? 그거는 좀 모르겠어요. 아무튼 문제집에는 계산기로 풀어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산수책은 더 이상 볼 게 없네요.
Ang pangalan ko ay Neromon Queenie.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퀴니입니다. Hindi ko alam. 모릅니다. Saan ka nakatira? 어디 살고 있습니까? Anong problema? 무슨 문제입니까? Saan ka pupunta? 어디 갑니까? 좋아하세요? 무엇을 좋아하세요?
무엇을
무엇을 좋아하세요?
좋아하세요?
Nasaan? 그곳은 어디 있습니까? Ako ay Koreano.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Ano yan? 그것은 무엇입니까?
Sino ito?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Bigyan mo ako. 주세요. Anong oras na? Ano to? 몇 시입니까?
몇 시입니까?
몇 시입니까? 몇 시입니까? Kanino ito? 누구 이거? 누구이 것입니까? 누구? Anong trabaho mo? 직업이 무엇입니까? Huwag mo akong kalimutan. 잊지 마세요.
Ano?
잊지 마세요.
Ano?
잊지 마세요.
What meaning?
Huwag mo akong kalimutan. Don't forget me. Magkano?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Ilan? Ano to? 몇 개입니까? Mabuti naman. 건강합니다.
Ha?
나는 배부릅니다.
Sigurado na sabi ko.
Ano?
나는 배부릅니다. Ito. 나는 배가 고픕니다.
Ano?
나는 배가 고픕니다. Wala akong pera. 나는 돈이 없다.
돈 없어.
돈 없어?
응. 수야.
이제 처제도 성인이 됐고 조금 있으면 결혼할 나이잖아요. 그래서 처제도 조금씩 한국 남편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처제가 아는 한국 사람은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나 케이팝에 나오는 아이돌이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은 다 잘생긴 줄 알아요. 처제도 언젠간 알게 되겠죠. 이상 리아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